식후 혈당을 낮춰서 노인병 당뇨는 물론이고요. 당뇨 합병증을 예방해 줄 수 있는 식습관은 바로
바로, 바로 감자.
이겁니다.
뭐가 뭔 줄 알고 아 그런 거야.
밥인데? 밥이요? 밥이요?
밥이요.
잡곡밥이긴 하지만 사실은 밥을 그렇죠, 무조건.
밥을 줄이라고 그러지 않나?
탄수화물 줄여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 어, 의외로 방법이 밥이라고 하니까 좀 놀라운데요.
네, 많이 놀라셨을 텐데요. 제가 밥을 준비한 이유는 밥을 많이 드시라는 건 절대 아닙니다.
네.
네, 식후 혈당 조절이 잘 안 되는 노인성 당뇨 환자에서는요, 아침밥을 많이 드셔야 된다는 의미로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아침밥. 아침밥.
아침밥.
아침밥을 많이 먹어라.
하루에 세끼 가운데 점심과 저녁보다는 아침을 조금 더 넉넉하게 드시라는 그 의미지, 이거를 하루 삼시세끼 모두 이렇게 넉넉하게 드시라는 이유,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 자, 국제 당뇨병 학술지에서는요, 아침을 먹은 사람은 식후 혈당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가 낮고요. 인슐린, 우리 몸의 혈당을 조절해주는 인슐린은 오히려 이십 퍼센트 정도가 더 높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낮 동안에 혈당을 균형을 조절하는 치료 전략이다라고 발표를 한 바가 있습니다.
음.
하지만 저희 대부분 환자분들 아시겠지만 어떻습니까? 아침에 눈을 뜨면은 뭔가 굉장히 홀린 듯이 혈당부터 체크를 하고요. 그다음에 혈당이 만약에 높게 나오면은 식사를 안 먹거나 아니면 굉장히 가볍게 소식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근데 아침 식사를 거르거나 지나치게 소식을 하게 되면요, 점심과 저녁의 식후 혈당에 아주 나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음. 아침에 든든히 드시고 그다음에 점심과 저녁 때는 적게 드시는 게 혈당 관리에 굉장히 좋은 비법입니다.
야.
네, 실제 이렇게 아침 식사를 꼼꼼히 잘 챙겨 드시는 것은 당뇨 환자뿐만 아니라 건강하신 아직 당뇨가 아닌 분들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 이유는 아침 식사를 하지 않았을 때 당뇨병 발생률이 무려 오십칠 퍼센트나 더 높다고 하는 그 연구 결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아침은 아주 든든하게 잘 드시고 점심은 조금 적당한 양, 저녁은 아주 가볍게 드시라는 겁니다.
음. 자, 두 번째 이제 약물요법.
네.
이, 이것도 다른 거죠?
자, 노인성 당뇨 환자의 특징은요, 췌장이 노화로 인슐린 분비가 굉장히 어렵고요. 저혈당이 한번 발생하면은 굉장히 치명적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정말 안전하게 혈당을 조절할 수 있는 약을 선택하는 게 좋겠습니다. 어, 현재 복용하신 약을 드시고 저혈당이 자꾸 생긴다, 즉 약을 먹었는데 혈당이 육십, 칠십 밑으로 떨어지고 자꾸 식은땀이 흘리고 혹시 혼미해지는 상태가 지속된다면은 반드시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를 한 다음에 저혈당을 발생시키는 약물을 다른 형태의 약제로 바꿀 것을 권장을 합니다.
음.